실투 따윈 나는 두렵지 않아. 잊었니 날 잊어버렸니 생머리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그 수많은 추억들은 잊어버렸니.
어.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행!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강변가요제 대상 수상자입니다.
팔십칠 년.
네.
아.
최근에 어머머머머.
자, 열정 충만한.
당신 두 손을 내 손에 꼭 쥐어줄게요. 오래도록 내 곁에 꼭 쥔 주먹을.
아, 너무 잘하신다. 최고 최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자,
너무 기뻐요.
아.
예, 예, 예. 자, 차, 차.
차, 쉐, 쉐.
어, 그, 그분?
그분.
와, 이 노래. 와, 이 노래.
뭐야, 뭐야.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두주먹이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아, 맞아요, 맞아요.
그분이에요? 아, 우리 히어로.
맞아요?
네, 우리 히어로.
맞대, 맞대. 어.
가끔 안동역 앞에서.
야, 야, 뒤져봐.
뒤져봐.
야, 야, 뒤져봐.
뒤져봐. 어디? 이게 뭐야? 맞아요.
영웅.
영웅 맞아요. 아, 예.
꿈에도 나온, 꿈에 나온 그 남자와의 대결.
꿈에 낚시를 간 적 있어요.
아, 영웅의
제가 제가 요새 배를 몰고 나가거든요.
생생하게 기억하는군요.
어.
예.
배를 몰고 나가신다고요?
네, 미안하다 영웅아.
영웅은 또 이제 눈빛이 있는데 영웅은 눈이 얼마나 이쁜데요. 한번 보세요, 한번. 예. 눈을 왜 좀 바라보시죠? 바라보고 얘기를 하시죠. 한번 보세요.
하지 마.
저는 뭐 삼행시 하겠습니다.
갑시다. 삼행시.
삼행시. 하재숙 삼행시 갑니다.
하! 대!
재숙이 누나랑 대결이라니.
숙!
쑥스럽다.
아! 잘한다. 어, 부끄부끄.
자.
쉬나요.
와우.
뒷사.
잘했어. 잘했어.
구십육 점입니다.
잘했어요.
네.
됐어, 됐어. 구십육 점이면 이 꽤 높은 점수예요.
구십칠 이상 나와야 되거든요.
사랑을 나눠 마셨다. 때로는 서로의 양보가 필요한 후에 사랑을 그대 가슴에
육 점 이사.
백 점입니다. 임영웅 백 점입니다. 백 대 구십육.
감사합니다.
임영웅이 앞서가는군요.
아유, 내가
예, 예, 예.
어떤 선물을 뽑아낼지 지금 좋습니다.
자, 자, 임영웅 씨 선물.
이거 아닌가?
어, 어, 어.
디지털 룸 스프레이.
아, 잠깐만요. 어, 임영웅 영탁 앉아주시고요.
어, 들썩들썩합니다. 영탁.
내 어깨 위엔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우리 영웅 군이 지금 눈빛이 좀 매서우니까 그거 잘 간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요 카드를 제가 제일 마지막에 이쪽 남자한테 말했어. 어, 갑자기 이쪽 남자.
아니, 저쪽에서 보니까 좀.
갑자기
자리가 비어 있어가지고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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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너 뭐야?
아빠!
너 뭐야?
아빠!
어, 뭐야? 어, 깜짝이야.
식스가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다섯.
가슴은 널 향해 팔 벌려 잊었니 날 잊어버렸니 그대 얼굴이 자꾸 떠오르네요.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에 배인 것 그 언제나 아침이 올까. 안쓰러운 건가.
김동원 팀장이 뽑은 내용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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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글씨, 글씨. 글씨, 글씨, 글씨.
사쿠라 기적. 사쿠라 기적.
그대 오직 그대만이.
정하고 나오셨네.
오! 야야야야, 뭐야, 뭐야.